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에서는 자, 식품위생법의 기출 및 예상문제, 자, 총칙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자, 십구 년도 기출문제이지요. 자, 식품위생법의 목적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옳게 묶인 것을 하고 물어보는 내용이네요. 자, 식품위생법의 목적은 자, 식품으로 생기는 위생상의 위해 방지죠. 그래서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한다. 기억해 놓으시고요. 아울러서 자, 일반적으로 우리 식품 영양의 질적 향상을 도모한다고 나와 있죠. 자, 식품 영양의 자, 양적이 아니고 질적 향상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자, 아울러서 식품에 관한 올바른 정보 제공이지요. 그래서 국민 건강의 보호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일 것이고, 학교급식의 질을 향상하는 것은 학교급식법의 목적이죠. 자, 그러면 자, 유리식품위생법의 목적에 해당되는 것은 자, 기역하고 리을 두 가지가 되겠네요. 자, 정답은 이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이십 년도 기출이네요. 자, 식품위생법의 목적으로서 적당하지 않냐는 건 나와 있죠. 자, 위생상의 위해 방지, 또 올바른 정보 제공이지요. 또 식품 영양의 질적 향상을 도모합니다. 또 국민건강의 보호증진에 이바지한다고 나와 있죠. 근데 애국식품이나 국산식품 경쟁력 제고는 목적상에 나와 있지 아니하네요. 해당하지 않는 걸 물어보니까요. 이번에는 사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지문이죠. 용어정의네요. 자, 식품의 식품의 정의입니다. 자, 일반 식품 정의로서 옳은 것하고 나와 있죠. 자, 식품은 모든 음식물을 말하는데 항상 단서 기억하셔야 돼요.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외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포함이 아니고 제외한 모든 음식물입니다. 그러면 식품위생법상 식품 개념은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외한 자, 모든 음식물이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선배 사 번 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십구 년도 기출이지요. 자, 식품위생법에 따른 자, 우리 기구 개념이지요. 자, 기구에 대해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기구라고 하는 것은 자, 식품 등에 직접 닿는 기계, 기구 등 또는 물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구라는 것은 자, 우리 식품 등에 식품 등에 직접 닿는 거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닿는 기본적으로 우리 기구라든가 내지는 물건 등을 말합니다. 자, 대신 여기에는 이제 두 가지 제외가 되는 것이 있죠. 자, 우리 기구에는 이렇게 직접 닿는 기구, 물건 등으로서 자, 음식을 먹을 때 사용하거나 담는 것 나와 있죠. 사용하거나 또는 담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일반적으로 우리 채취, 제조, 가공, 조리, 저장, 소분 또는 운반, 진열할 때 사용하는 것. 그래서 우리 채취 등을 할 때 사용하는 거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 자, 그렇다더라도 이 기구 개념에는 자, 농업수산에서 식품을 채취할 때 사용하는 기계 기구 또는 우리 위생용품이죠. 이런 것은 제외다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식품점에서 넣거나 싸는 건 나오죠. 넣거나 싸거나 주고받을 때 함께 건네는 물품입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 용기 포장의 개념이죠. 자, 기구가 아니고 이 두 가지는 용기나 포장의 개념입니다. 자, 음식을 먹을 때 사용하고 담는 것, 이게 기구 맞지요. 또 사 번은 특별히 위생에 필요한 물품, 일명 위생용품이죠. 자, 일단 위생에 필요한 물품, 즉 위생용품은 우리가 제외가 되는 것이죠. 해당돼 즉 기구에 들어가지 아니합니다. 자, 따라서 기구에 대한 설명에서 옳은 것을 물어보니까요. 자, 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식품위생법에 어떤 용어를 설명한 것이 나와 있죠? 역시 십구 년도 기출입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일반적으로 제조 가공 단계부터 판매 단계까지이지요. 각 단계별로 정보를 기록 관리한다. 그래서 안전성 등의 문제가 발생하면 추적해서 원인 규명, 또 필요한 조치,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관리하는 것을 우리는 식품 이력 추적 관리다, 그렇게 얘기하죠. 식품 이력 추적 관리에 관한 용어 설명입니다. 식품 이력 추적 관리는 일반적으로 우리 생산할 때, 즉 제조 가공 단계부터 판매 단계까지 모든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안전성 문제가 발생했을 때 원인 규명을 하고자 이력 관리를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식품 이력 추적 관리 개념입니다. 자, 오 번에는 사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